안녕하세요, 미스터오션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커피는 융드립입니다. 융드립은 핸드드립이랑 비슷하지만 이 필터의 종류가 다릅니다. 이렇게 지금 융필터를 사용하고 있으며 핸드드립이랑 추출이 비슷하지만 필터의 종류가 다릅니다. 필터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융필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기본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종이 필터를 사용합니다. 그 필터 종류에 의해 큰 차이는 이 추출을 통해 오일에 대한 흡수가, 기름에 대한 흡수가 상대적으로 종이 필터보다 덜 되기 때문에 커피에 좀 더 바디감이나 본연의 맛을 좀 더 즐길 수 있는 게 융필터의 장점입니다. 융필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천 필터이기 때문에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재사용이 가능해서 재사용은 가능하지만 이 관리하는 방법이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일단 추출이 끝나면 이 부분을 안쪽에 이제 원두를 제거해주고 따로 씻어 주셔야 되고요. 너무 강하게 박박 밀어서 씻어 주시면 이 융필터가 손상이 됩니다. 안쪽에 지금 안쪽 면으로 지금 이렇게 안쪽 면으로 보시면 야들야들한 이런 이 털이 있습니다. 이 털이 많이 닳으면 이 융필터의 기능이 상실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융필터를 따로 교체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씻을 때는 약하게 씻어 주신 다음에 자주 사용하신다면 깨끗한 물에 담가서 냉장 보관을 하시고요. 한 2, 3일에 한 번씩 물을 깨끗한 물로 갈아 주시면서 보관을 해 주시고요. 아니면 내가 장기적으로 사용을 하지 않을 것 같다, 텀이 좀 길다 라고 하시면 잘 씻어 주신 다음에 그늘진 곳에 말려 주시면 됩니다. 직사광선을 피해 주시고요. 그늘진 곳에 두셔서 말리신 다음에 보관을 하시다가 다시 사용을 하시기 직전에 물을 적셔 주시고 짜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필터 같은 경우는 보통 종이 필터랑 다르게 고정 드리퍼가 없습니다. 고정 드리퍼가 없다 보니까 물이 들어가고 가스로 인해 부풀어졌을 때 종이 필터 같은, 지금 여기 보시는 이 하리오 드리퍼 같은 경우는 이 가스가 부풀어 올라도 상부로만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른 균일하게 이 커피가 부풀어 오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이런 융필터 같은 경우는 그런 제약이 없기 때문에 좀 더 고르게 부풀어서 커피 추출을 하기가 좀 더 용이합니다. 추출 방식은 기본 일반 종이 필터랑 같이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드립을 하는 방식도 있고요. 아니면 이 융필터를 잡고 드립을 하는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드립을 하시는 분의 편의에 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융필터를 잡고 하시면 물은 이 드립 주전자는 고정을 하고 융필터를 컨트롤해서 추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능동적으로 추출을 할 수 있지만 좀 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스킬이 따로 필요하십니다. 저는 오늘 쉽게 이렇게 고정해서 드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평소에 드립을 할 때는 pour-over 방식을 좋아하지만 이런 융드립을 할 때는 추출 속도가 상대적으로 늦는 일반 드립을 하시던가 아니면 전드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오늘 좀 더 추출 속도를 낮추기 위해서 보통 많이 사용하는 앞전에도 소개시켜 드렸던 보나비타를 사용하지 않고 지금 이 칼리타 동포트를 이용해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칼리타 동포트는 일반적으로는 이 가늘게 추출하기가 조금 힘든 컨트롤입니다. 이 주둥이가 굵으면서 짧기 때문에 추출의 컨트롤은 힘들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둥이 끝을 튜닝을 한 상태여서 좀 더 얇은 물을 추출하기에 용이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앞전에도 말했다시피 융필터는 본연한 오일 맛도 느낄 수 있게 흡수가 되지 않고 내려오기 때문에 약배전 커피보다는 강배전 커피에 조금 더 적합한 추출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강배전 커피가 없기 때문에 제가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파피온 유기니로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분쇄한 원두를 담아주시고 평평하게 펼쳐줍니다. 드립 주전자에 물을 부어주시고 이제 온도, 제가 원하는 온도로 한번 추출을 해볼게요. 저는 요번에 90도로 한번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Échappons-nous vers l'horizon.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뜸들이기를 위해 물을 부어주고요. 한 30초 정도 기다려주면 됩니다. 그 후로 천천히 추출을 해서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추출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점드립으로 내려보았고요. 이게 내리면 이 융필터를 타고 밑으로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추출이 다 됐으면 이 안에 있는 원두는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버려주면 안쪽에 이렇게 약간 묻은 필터가 보이는데요. 이 묻은 필터는 깨끗한 물로 씻어주면 됩니다. 퐁퐁이나 이런 세제를 사용하시면 나중에 다음 커피를 추출할 때 묻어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로만 깨끗하게 씻어 주셔야 합니다. 자, 씻어 주실 때는 요게 분리가 되거든요. 고리가 이렇게 빼줘서 돌려주시면 융필터 천만 쏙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융필터 천을 살살살 털어내신다라는 생각으로 씻어 주셔야 됩니다. 씻어준 필터를 이제 그늘진 곳에 말려주시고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융필터를 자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추출했는 커피를 한번 마셔볼게요.
좀 일반 드립, 제가 하리오 드립으로 한 거에 비해서 좀 더 뒷맛이 묵직하게 올라오는 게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게 이 커피 자체가 중배전이기 때문에 오일이 강하게 담겨 있지 않아서 그 차이가 그렇게 명확하진 않은데 미세하게 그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융필터를 즐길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이 융을 사용 후 보관과 관리, 이 부분을 철저하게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필터 안에서 세균이 번식할 수도 있고요. 또한 이 깨끗하게 씻지 않은 이 필터 안에서 그 전에 먹었던 커피와 뒤섞이게 되고 떫은 맛이나 여러 가지 맛들이 우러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융필터를 융드립을 하실 때는 필터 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uis-moi, juste toi et moi, juste toi et moi.